자, 지금 플리커 고속도로, 플리커 고속도로 털리고 있네요. 갑시다, 출동. 용의자 훈이, 용의자 훈이,
아우, 네. 후니님이네요, 후니님.
어, 용의자 훈이 지금 총기를 휴대하고 있으니까 각별히 조심해서 접근하시길 바랍니다. 오씨, 아, 보이더라. 아, 차 빠른 문제지.
어, 쓰레기차!
자자.
넌 실장님 차까지 갈아탔는데 <laughs> 뺏겼어.
아, 차 너무 빠르다 문제야. 아. 강도 취소, 강도 취소. 강도 취소했습니다. 자, 용의자 훈이, 용의자 훈이. 강, 은행 강도 용의자 훈이 지금 서해 쪽 아홉 시 방향, 아홉 시 방향 고속도로를 통해서 도주 중입니다. 자, 갑니다. 용의자 확인되면 정지, 정지하라고 하십시오. 정차하라고 하십시오. 불응시, 세 번 불응시에 바로 발포하십시오. 허가가 필요 없습니다. 은행 강도는 바로 발포하시면 됩니다. 지금 시간 이십오 분, 삼십오 분까지 못 잡으면 우리가 아, 어, 경찰,
경찰입니다. 다 기다려주세요. 기대.
어, 와야 되는 겁니다. 삼십오 분까지, 삼십오 분까지. 어, 삼십오 분까지입니다.
자, 내려서, 아!
아! 경찰 사살.
오케이. 사살. 자, 바로 사살하면 됩니다. 사살하시면 됩니다.
네.
자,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십 분간 버티면 돈 다 없어집니다.
어.
용의자 어떻게 했나요? 용의자 어떻게 했나요?
온라인 하다 와가
모르겠습니다.
도망가고 있어요.
잠시만요.
자, 헬기 타고 오십시오. 헬기, 헬기 타고 오세요. 헬기, 헬기 타고 오십시오. 어딘데?
온라인 하다 와가지고 진짜 빠르네.
어딘데 지금?
고속도로 쭉 타고 있어요.
오케이. 자, 갑니다. 고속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우, 씨.
어, 너무 빠르다.
차가 빠른 게 위험하다, 난. 아.
스탑!
발포, 발포하세요, 발포, 발포하세요. 경찰 죽일 때 발포하세요, 발포.
어!
발포하라니까, 좀, 씨. 발포하라니까.
아, 가, 가까이 가니까 바로 찍었어요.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발, 발, 발포하라니까, 발포하라니까, 발포하라니까. 근데 마에서 총기 휴대하고 있다고.
자, 팔 분 남았어, 팔 분. 팔 분 남았어, 팔 분.
에이치인가?
아, 이 아, 차 끼었다. 차 끼었다.
이럴 때, 이럴, 이럴 때 발길이 잘.
아, 차 끼었다.
응.
자, 헬기 타고 가야 됩니다. 헬기 같이 타고 오면 되겠네.
피해야하면 될 것 같은데?
어, 헬기에서 알피 쏴도 되잖아. 알피 쏴도 되고, 그, 뭐냐.
그냥
졸라 빠른 총 그거 쏴도 되잖아. 용의자.
없어.
따라가고 있긴 한데 속도가 빨라가지고 운전하기가 힘들어. 아, 그냥 그거 살걸.
갑시다, 갑시다. 그냥 갑시다. 난 헬기 꺼내놓고. 펭귄님 운전하세요.
자, 용의자 경찰서에 있으면 경찰서에
아, 제가 총
아, 그래요.
팔도 한국 경찰서에 대기 중입니다. 아마 지금 아, 어디야?
어, 지나치고 가고 있어요.
어, 뭐 어디 어디야 지금?
별로. 지금 계속 고속도로 계속 타고 있어요.
저기 있구나.
계속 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알피지 발사하겠습니다.
왼쪽에 네.
저기 타고 있구나. 자, 칠 분, 칠 분, 칠 분 남, 칠 분 남았습니다. 잡히면 이십삼만 원 부과하고 꺼가지고 안 잡히면 벌금 부과 못합니다. 빨리 잡아주세요. 이십삼만 원 끊어봅시다. 오랜만에 한번 그거 한번 끊어봅시다. 뭐야, 저 뭐야? 어, 되돌아오고 되돌아오고 있는데? 아씨. 오케이. 되돌아오고 있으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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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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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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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이, 정말. 아, 미치겠다. 과연 이십삼만 원을 뗄 수 있을까? <laughs> 이십삼만 원이 걸린 용의자, 강도 용의자, 은행 강도 용의자 쫓고 있습니다. 총기를 휴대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 위험, 위험인물입니다. 위험인물.
보세요.
오! 와, 저 무섭다, 무서워. 와, 개 무서워.
저공비행 할게요, 저공비행. 자, 이 정도면은 여기 쉬우시네요.
와, 알피지 개 무섭다. 알피지 개 무섭다.
지금 뒤에 있는 지펠님이
거리가 안 나는데 잠시만요.
오 분 남았다. 오 분, 오 분, 오 분, 오 분.
안 돼, 안 돼.
five minutes, five minutes, five, five minutes, five, five, five minutes, five minutes,
해보세요, 해보세요. 지한 필기 아니면 힘들 것 같은데.
five minutes, five minutes.
아, 터널 안에 있네. 헬기가 못 가고. 쏘세요.
어! 또 죽었다.
쏘셨어요?
자, 삼십이만 원. 잡히면 삼십이만 원. 어, 그거 됐다.
진압 헬기 도착.
사살 완료! <laughs> 사살 완료!
어?
<laughs>
응.
사살 완료. 아니, 뭐야.
채팅 치고 있다가 죽었어.
오케이. 사살 완료. 자, 체포했습니다. 삼십이만 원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달려가십시오. 자, <laughs>
네, 훈이, 훈이. 잠깐만요. 아, 총재님이 훈이님 위치 찍어주세요.
어. 오케이, 삼십이만 원 부여하세요. 와, 태어났는데 또 총 쏘더라고. 바로 들었지.
훈이님,
자, 사 개월, 아, 나, 나도 태우고 가. 나,
총재님 찍어주세요.
안에 있어요, 안에
나도 태우고 가.
찍어주세요.
나, 나 태우고 가.
있어요, 안에 있어요.
나 지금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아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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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차 내리세요.
안에 있어요?
오케이, 내리세요.
없는데?
아, 지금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바깥으로 가고 있어요.
터, 터널 안에 있어요.
자, 자, 폴리스. 아, 이게 폴리스.
터널 안에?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잡았습니다. 오케이, 삼십이만 원. <laughs> 어, 갑시다.
응.
갑시다.
헬기 안, 터널 안에 있어요.
어.
아, 안에, 안에, 알았어, 알았어.
자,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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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터널 안에 있다는데, 터널 안에.
터널 없다. 내가 터널 안에 있는 거고. 용의자 터널 안에 없어요. <coughs> 훈이 예쁜 여기 있는데?
근데 다시, 다시 찍어주세요.
여기 있네, 여기. 그, 어, 어디야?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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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트럭인데, 트럭.
아, 트럭이요? 트럭? 아.
트럭 작업하는 데 있네. 갑시다. 죽어 살아난 게 아니라, 거기서 일 분 그, 마지막 저장 위치가 저장된 거지.
다음에는 진압 헬기
자, mission success. 와, 아니, 어, 지금 제가, <laughs> 그 진짜 터널에서 시간을 뭉개지고 있으니까, 시간을 뭉개고 있으니까 그 일 분에 마지막 저장 위치가 터널로 돼가지고 태어나자마자 바로 알피지 쏴버렸어요.
응.
아니, 경찰이니까 무기를 다 들고 있지, 이 사람아. 자, 잡으러 가주세요. 아, 너무 기쁘다. 아, 너무 기뻐요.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았네. 자, 경찰 세 명 살인 삼만 원. 그리고 미수, 경찰 은행 미수가 삼만 원인가 이만 원인가요? 삼만 원이죠. 어, 삼만 원.
삼만 원이요, 삼만 원.
반만.
삼만 원 부과하겠습니다.
경찰이야.
진짜 경찰 한 명 다 죽었네.
사, 사법경찰, 사법경찰. 사법경찰, 사법경찰. <coughs>
네, 헬기가 터널 안에 멈춰 있는데 어떡하죠?
네? 버그, 버그, 버그.
버그, 버그, 가면 돼.
어떻게?
그거 한 몇 분 지나면은 다시 와요.
삼만 원 빼주세요. 솔직히 빼주세요. 사법경찰, 사법경찰이 없어요, 이 사람아. 경찰 메뉴에 사법경찰 있는데. 어, 경찰들, 사법경찰 있어, 없어요? 우리 메뉴에. 고를 때.
있어요.
있, 있어, 있어.
있어요. 어, 왜 이렇게 불려고?
아, 아니, 삼만 원 디스카운트 해달라는데 디스카운트 해줄까요?
왠지
안 해줄까요?
반값에서 만 오천 원 해주죠. <laughs> 삼십일만 오천 원.
삼십이만 오천 원 가지고, 아, 그 삼만 원 깎아가지고 경찰들 그 지금 의견 들어보니까 삼만 원인데, 어, 만 원 깎아가지고 삼십이만 오천 원에 해드리겠답니다. 삼십이만 오천 원에 해드릴게요. 와, 벌금도 디스카운트 해주는 착한 경찰 온라인. 아니, 만 오천 깎으면 됐어. 십만 깎아달라는데 지금? 십만 깎아달래요. 십만 원. 십만 깎아달래요.
그건 에바지.
에바래요, 에바래요.
그니까.
만 오천 깎아준 것도 그냥 해준 거래요. 경찰 차살할 정도의 그 존, 그 뭐냐, 배짱에 있으면서 벌금을, 벌금을 내 배짱 없어요? <coughs> 말했잖아. 십 분 가면 <laughs> 도망가면 그거라고.
안 보여.
자, 됐습니다. Discount please. <laughs> 용의자, 용의자 여기 있습니다. 아, 자, 벌금 부과해주세요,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벌금 부과해주세요. <coughs> 삼십만 오천 원, 삼십만 오천 원. <coughs> 그리고 니, 니가 분명히 인지하고, 내가 경찰이라는 걸 인지했던 이유가 뭐냐면, 분명히 내가 사복 차림했는데도 불구하고 터널에서 나한테 총을 빵빵빵 하고 쐈단 말이에요. 그럼 나를 경찰로 인지하고 있었단 말 아니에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적당한 거예요. <laughs> 어? <laughs> 경찰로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나를 총을, 나한테 총을 쏜 거지. 자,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은행강도, 은행, 은행강도 미수 종결되었습니다. 종결되었습니다.